흉년이 든 모양입니다.
지영이 만든 수비드 스테이크가 영 마음에 안 드는 양반들.
어명을 받들러 온 저희를 너무 가볍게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.
채홍사들의 불만에 노비들에게 명령을 내리죠.
어서 창방에 있는 숙수들을 끌고 오라 일러라. 무릇 사대부의 음식이란 그 지역의 자연을 고루 활용하여 남기는 것 없이 만들어야 하는 법이다. 헌데 이 반상의 음식은 그저 육고기에 지나지 않으니 어찌 올바른
대체 무슨 일인 거지?
아직 조선 감각이 떨어지는 지영은
음식은 드셔보시고 말씀하시는 걸까요? 만약 그렇지 않다면 좀 억울하네요. 지금 저 반상엔 자연 그대로가 담겨 있거든요.
양반 앞에서 따박따박 따지는 지영이죠.
만일 이 반상에 자연이 담겨있지 않으면 그땐 어쩔 것이냐? 네 목이라도 내놓겠느냐?
지영은 자신의 요리에 목숨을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드디어 요리를 맛보는 채홍사.
이게 무엇이고?
이 식감, 이 맛은 참으로 처음 느껴보는 맛.
고기가 씹히는 게 아니라 녹네.
입안 가득 담기는 육즙과 이 양념 맛은 어찌할꼬, 네가 말한 자연은 이 반상에선 느낄 수가 없구나.
누가 봐도 지영의 승리인데
거짓말하는.